어떤 도로에 A, B, C 소매상 세 개가 있는데 이 도로에 이 어느 한 지점에 도매상을 세우고 싶어. 이 도매상에서 소매상에 각각 이제 물건을 이제 납품하려고 하겠지. 운반 비용이 이제 드는데 이 운반 비용은 도매상에서 소매상까지 거리 제곱의 합에 비례한대. 이때 운반 비용을 최소로 하는 도매상의 위치를 물어봤어. 단 에이비는 두 배의 비씨다 그랬어. 무슨 얘기냐면은 에이비씨라는 이제 가게가 있대. A 가게, B 가게, C 가게가 있는데 뭐 어떤 이제 여기 납품을 하는 소매상, 도매상, 도매상에서 납품을 하면 소매점에서 이렇게 싸게 좀 붙여서 파는 거잖아. 이윤을 붙여서 파는 거잖아. 그래서 도매상을 어디에다가 세웠을 때 여기다 만약에 도매상을 세웠다. 도매상을 세웠으면 도매상을 P라고 해볼게. 위치를 P. P라고 했다면 무슨 얘기냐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얘 제곱 플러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곱 에다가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거리가 멀면은 돈이 많이 들 거 아니야, 운반 비용이. 요거 거리의 제곱이 합이 커지면 커질수록 운반 비용이 커진대. 이게 커지면 운반 비용이 커진다는 거야. 그럼 이게 최소가 되면 운반 비용이 최소가 되겠지. 자, 문제에서는 뭐라 그랬어? 운반 비용을 최소로 하는 도매상의 위치를 물어봤지. 자, 그러려면 이거, 이 제곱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네, 결국에. 자, 그럼 P를 어디에 잡느냐가 문제인데. 자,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에이비 길이가 두 배의 비씨라 그랬어. 저 같아지려면 여기 이하고 여기 일 하면 되지. 에이비 길이 대 비씨 길이가 이 대 일이겠지. 에이비 길이가 이고 비씨 길이가 일이라는 거야. 그지? 그럼 이거를 좌표, 좌표화 시킬게. 영, 영. 지금 같은 선에 있으니까 지금 X축이라고 생각해 볼게. 그냥 이, 영이 되겠지. 여기서 하나 더 가니까 삼, 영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P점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P점도 이 도로 위에 한 점이니까 P점을 A, 영이라고 놓고, 자, 아까 얘기했던 대로 거리의 제곱, 도매상에서 소매상까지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하기 때문에 식을 쓰면 피에이 제곱 플러스 피비 제곱 플러스 피씨 제곱, 요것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피에이, 어, 피에이 제곱 루트가 벗겨지겠죠? 피에이 제곱 에이 마이너스 영의 제곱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의 제곱이니까 A 제곱이 되겠지. 피비 제곱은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의 제곱, 피씨 제곱은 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의 제곱은 삼 에이 제곱이지? 삼 에이 제곱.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니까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사, 구, 십삼이 되겠지. 완전 제곱으로 고쳐서 저 최소값 구할 때, 그지? 이차함수에서 많이 해봤지? 삼에서 삼으로 묶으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얼마? 삼분의 십 에이, 그지? 삼 앞에 빠지면 삼을 깔면서 들어가지. 삼 깔면서 에이제곱 나오고 삼 깔면서 삼분의 십 에이 나오고 꼬랑지 십삼, 에이가 없는 건 꼬랑지라고 그러지? 집어넣지 않아요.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괜히 더했으니까 빼지겠지. 자, 더하자. 절반의 제곱 삼분의 오의 제곱 더하고 괜히 더했으니까 빼자. 계산해서 뺄까? 삼, 삼, 구, 오, 이십오 이렇게 빼자. 자, 이쪽에다가 삼 누구의 완전 제곱이야? 여기까지. A, A 마이너스 삼분의 오의 완전 제곱. 요거 곱해줘서 나가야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오 플러스 십삼. A가 얼마일 때? 삼분의 오일 때. 최소값을 갖겠지. 최소값 얼마? 요거 계산하는 거. 갖겠지. 그치? 지금 최소값을 물어보지 않았어. 어, P의 위치를 물어봤지. A가 삼분의 오. A가 삼분의 오면 P점은 삼분의 오, 영이겠지. 삼분의 오, 영. 삼분의 오, 영. 삼분의 오, 영. 삼분의 오, 영의 위치를 잡아야지. 삼분의 오, 영의 위치. 삼분의 오가 나왔으니까 이 이, 영을 삼분의가 나왔으니까 삼 분모를 통분할게. 삼분의, 삼분의 오가 나왔으니까 분모를 삼으로 통분하면 이거 이였으니까 삼분의 육이 되지. 이는 삼분의 육이랑 같잖아. 이거는 삼분의 음, 얼마니? 이게 삼, 영이니까 삼분의 구겠지. 그지? 그 다음에 지금 삼분의 오, 영이 나왔으니까 어디니? 여기가 삼분의 육이니까 요 에이, 비 사이에 있겠지. 삼분의 오는 여기네, 그지? 여기가 P 얼마? 삼분의 오, 영. 됐죠? 자, 요 자리야. 요 자리가 P야, 요 자리 P. 그러면 여기가 삼분의 육이니까 요거 삼분, 길이가 삼분의 오고, 그치? 요 길이가 삼분의 일이네. 그죠? 왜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삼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얼마? 오 대 일이네. 그죠? 그래서 A, B를 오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바로 도매상의 위치가 되겠죠.